이강철, 심미옥 시인 모델 태극기 퍼포먼스 애국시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한국어와 영어를 통해서 낭송을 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십이일에는 백이십이 주년 미주 한인 기념의 날, 미국 엘에이에서 애국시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 애국시 낭송으로 교민들에게 잘 알려진 글로벌 시인 시낭송가이십니다. 우리 힘찬 박수로 오프닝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예, 등장해 주시죠.
반만년 유구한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아름다운 태극기가 입장되고 있습니다. 코리안 드림 아카데미 행사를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태극기 퍼포먼스를 하고 있습니다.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통일천사에서 오랜 동안 남북 평화 통일을 위해서 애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이 자유 평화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Please make seventy million people become one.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동방의 등불 코리아.
It has very long history of five thousand years. By blood and sweat of the ancestors. Finally, it cultivated the miracle of Han River. It's the land of East Korea.
일제의 탄압과 육이오 전쟁의 고난을 딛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제대국 반열에 오른 기적의 나라, 수출 강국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다.
Korea overcame suppression of Japanese Empire and hardships of Korean War. By strong will and God's help, Korea became miraculous nation which was ranked as an economic power. Korea is soaring strongly as an export powerhouse.
태초에 하나님이 물려주신 금수강산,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땅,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In the beginning, God turned over the land of beautiful scenery, which is beautiful, holy, and blessed land. We must turn over the land to descendants forever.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South and North all succeeding to blood lineage together. Please make seventy million people who are living from Baekdu Mountain to Halla Mountain become one. Please, Korea, be the light of the world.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이 후손들에게 우리가 잘 물려줘야 되겠습니다. 큰 힘을 모아서 꼭 남북 평화 통일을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힘내라 대한민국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대한민국!
남북 평화 통일이여 오라!
남북 평화 통일이여 오라.
남북 평화 통일이여 오라.
감사합니다.
오, <laughs> 야, 앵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앵콜.
어, 아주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국인을 어, 자랑스러운 한국인을 저희가 어, 홍보하기 위해서 이번 엘에이에서 미주 한인의 날 낭송했던 시 한 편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여라.
이강철. 한라에서 백두까지 뻗은 민족의 기상, 오천 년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문화강국 코리아. 우리는 희망을 이끌어간다.
위기에 강한 우리 민족, 자유평화 통일의 그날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힘차게 나아가리. 자손만대 내 조국의 평화를 위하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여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러운 문화 강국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러운 코리안 드림이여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